갓공.
공부하기 싫지? 그냥 유튜브나 봐. 너희들이 포기하지 않으면 형도 아이씨 포기하지 않는다. 얘처럼 유튜브나 봐. 재밌어? 갓공. 안녕 얘들아. 같이 공부하는 형 갓공형이야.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반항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웠다. 어떻게 했다? 곱셈에서는 수는 수끼리 곱해가지고 문자 앞에 적었고, 나눗셈일 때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뒤에 수를 역수로 바꿔서 곱하기랑 똑같이 다시 해줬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오늘 시간은 또 무한대로 또 쉬운 날이지. 오늘 배워볼 친구들은 자, 1차식과 수와 1차식을 곱하는 거야. 이미 우리가 다 했던 바로 분배 법칙만 이용하면 된다. 자, 또 예제를 통해 알아봐야 되겠다. 그지? 아, 기지개 피고. 예제를 보자. 자, 여기 3 괄호 열고 2x 플러스 5 괄호 닫고가 있는데 이건 뭐냐? 자, 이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거니까 수와 1차식의 곱셈이 되겠습니다요. 그지? 1차식이야. 왜 1차식이야? x가 1승밖에 없으니까 1차식. 오케이. 자, 딱 한 개밖에 없는 거야. 무조건 이거는 수와 1차식은 분배 법칙. 분배 법칙. 다시 정리를 해주면 3 곱하기 2x, 그지? 분배 법칙이니까 요 부호 조심하고 플러스 3 곱하기 5가 되겠네. 괄호를 해줄게. 보기 편하게. 자, 뒤에 거 앞에 거 마우스 많이 봤다. 3 곱하기 2x. 뭐야? 바로 지난 시간까지 배웠던 반항식 2x와 수 3의 곱이 되겠다. 오케이. 그래서 그걸 먼저 배웠구나. 그지? 3x 곱하기 2x는 수끼리 곱해서 문자 앞에 써라. 3 곱하기 2 수끼리 먼저 곱해서 6이겠지. 그지? 어디 앞에 써라? 문자 앞에 써라. 오케이. 그러면은 앞에는 6x로 정리가 돼버린 거야. 플러스 뒤에는 어떻게 됐다용? 3 곱하기 5는 15, 15.
끝! 역대 최고 쉬운 날이 아닐까 싶을 정도의 수준이야. 수 곱하기 1차식 굉장히 좋아 지금.
까꿍.
자, 이번엔 다른 예제를 한번 같이 보자. 자, 이번엔 괄호 안에가 이때까지는 항상 항이 두 개였어. 항이 세 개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면 형이 바로 이 문제를 통해서 가르쳐 주도록 하지. 자, 자. 뭐야? 아이 좋아. 자, 분배 법칙은 괄호 안에 어떤 수들이 더해져 있고 빼져 있어도 상관없이 분배 법칙은 괄호 밖에 있는 수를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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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다 곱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괄호 안에가 항이 3개가 있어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2를 각, 각, 각 곱해주면 그만이다 이거지. 여기 곱하기가 생략돼 있는 거니까. 자, 한번 열심히 넣어보자. 이거 단 마이너스 기호를 조심해서 넣자. 오케이. 그러면은 먼저 요걸 넣으면 2 곱하기 마이너스 3a. 그지? 좋아. 플러스 2 곱하기 b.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걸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부호 같이 곱해줘야 되니까 2 곱하기 마이너스 1 뭐다? 마이너스 2지. 그치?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앞에부터 정리를 해볼까요? 마이너스일 때도 상관없이 단항식과 수의 곱셈에서는 수끼리 곱해서 문자 앞에 써라. 따라서 2 곱하기 마이너스 3은 뭐가 다른 곱셈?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앞에 써라. 이렇게 간단하네. 지난 시간 배워서 이렇게 다 효과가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플러스 2 곱하기 b는 2b 마이너스 2. 끝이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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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이제 니네가 이제 분배 법칙의 새로운 지평을 하나 열은 거야. 어떤 수가 밖에 이렇게 적혀 있고 수 곱하기 괄호 열고 몇 개가 더하고 빼고 더하고 몇 개가 있어도 상관없이 각각을 계속 곱해주면은 된다. 분배 법칙은 계속 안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된다 이거지.
까꿍.
자, 이렇게 이제 수와 1차식의 곱셈 굉장히 쉬운 그냥 분배 법칙의 예제 정도를 풀고 있는 상황인데, 지난 시간 우리가 단항식과 수의 곱셈에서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 너희들이 좀 헷갈려 하는 것 같아갖고 형이 그것만 이번에 갓공형이 체크 체크 같이 보도록 해보려고 가져왔지. 여기서 아예 깨버리고 가자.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냥 타파 해버리자. 여기 마이너스 괄호 열고 2a 마이너스 3 괄호 닫고가 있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 자, 마이너스가 있을 때 화면이 막 움직여. 마이너스 1이 곱해진다고 생각해도 된다고 했어. 그치? 사실 그게 정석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실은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곱하기 2a 마이너스 3. 이거와 같은 거야, 사실은. 여기 마이너스 하나 떨렁 기호만 있지만 실은 마이너스 1을 곱한 거야. 그래서 각각을 곱해줘서 마이너스 2a 그리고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같은 부호니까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 된다. 이게 정석인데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앞으로 이렇게 이제 무조건 생각하는 거야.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괄호 안에 있는 모든 항들은 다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거 보자 같이. 자, 아까 문제 그대로 해. 자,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면 어떻게 한다? 안에 있는 친구들 부호가 다 바뀐다. 그치? 사실 여긴 플러스가 생략돼 있는 거잖아. 그치? 따라서 그냥 플러스 2a를 부호를 바꿔봐. 그럼 뭐야? 마이너스 2a가 되겠지. 마이너스 3을 부호를 바꿔봐. 플러스 3이 되겠지. 어때? 똑같지? 자, 지금부터 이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돼. 다른 뭐 예제 하나 같이 해보자. 또 그냥 즉석에서 형이 만들어내는 예제로. 자, 만약에 마이너스가 붙고 안에가 마이너스 2a 뭐 마이너스 3이라고 돼 있어. 어우, 이렇게 뭐 마이너스가 많아. 자, 어떻게 하면 좋아? 마이너스가 앞에 붙었을 때는 그냥 생각도 하지 말고 괄호 안에 있는 부호가 다 반대로 바뀐다. 마이너스 2a 부호 반대 뭐야? 플러스 2a잖아. 플러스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부호 반대 플러스 3이잖아. 이 적으면 된다는 거야. 쉽지. 하나 더 해볼까? 마이너스 y 플러스 1. 누가 이렇게 뭘 떨어뜨리고 형 얘기하고 있는데. 자, 이러면 어떻게 된다? 괄호 안에 부호가 얘는 플러스 y니까 마이너스로 바뀌어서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붙어 있으면 괄호 안에 있는 모든 그 플러스 기호는 마이너스, 모든 마이너스 기호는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싹 해놓고 가자. 요거 중요하다잉.
갓공.
자, 이렇게 오늘 1차식과 수를 곱하는 거에 대해서 완벽 정리를 했어. 분배 법칙밖에 없었어. 분배 법칙. 자, 다음 시간에는 1차식과 수에 이제 곱셈을 했으니까 나눗셈에 대해서 또 알아보면 되겠지. 다음 시간에도 다 같이 뾰로롱.